또 참 힘드셨.
여러분의 다양한 의견
안녕하세요. 강북구청장 박겸수입니다.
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성북 강북교육지원청 교육장 나용주입니다.
강북구 의회에서
고생 많이 드시죠?
여러분, 코로나
여러분들 고생 많으시죠?
안녕하세요. 저는 강북구의 의장 이용준입니다.
또 참
강북구
요즘
힘드셨죠?
의회에서
코로나로 인해서
안녕하세요. 김옥성입니다.
따뜻한 관심 조성에 감사드립니다.
요즘 코로나.
코로나를 이겨냅시다.
바꿔주세요. 전국 혁신자랑!
아, 요즘도 그렇게 숙제를 많이 내주나? 용준아, 온라인 숙제 다 했어? 코로나 시대에 학부모에게 힘이 되는 혁신교육 만들어주세요.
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 마을 주민들도 함께할 수 있는 혁신교육을 만들어주세요.
어린이와 청소년들이 행복한 혁신교육을 만들어주세요. 아, 업로드를 안 했네. 에이, 에이.
자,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얼굴 다 보이거든요. 오. 많이 해보던 게 아니라서 <laughs> 지금 실수한 거예요. 힘들게 수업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모습 보셨지요? 혁신교육지구 우리 선생님들을 도와주세요.
여러분이
제안하면
우리가